네, 안녕하세요. 빨간친구입니다. 근데 챌린저스라는 어플이고요. 어, 돈 놓고 돈 먹기 하는 속된 말로 네, <laughs> 그런 어플인 듯 보여지고, 네, 나온 지는 좀 된 어플이고요. 이번에, 어, 프로모션으로 네, 친구 추천 링크를 타고 들어가면은 오천 원을 회사에서 대신 넣어주고, 그 다음에 삼 일간 열두 시 전에 일어나서 인증사진을 세 번을 올리면은, 어, 오천 원을 출금할 수 있고, 하루만 해도 일육육육칠 원 세 번 꼭 해야 되는 아니, 아니고요. 카카오 가입, 카카오 가입 가능하고 난이도는 굉장히 낮은데 세 번 사진을 올려야 되는 게 조금 귀찮죠. 열두 시 전에. 네. 네, 챌린저스라는 어플이고요. 웹에서도 가능한데, 네, 인증은, 어, 어플에서 만드니까 인증사진 올리는 게, 네, 어플을 설치해야 되고, 링크는 고정 댓글에 있으니까 카카오 가입도 가능하고요. 네, 고정 댓글에 링크 달아드릴 테니까 그거 타고 들어가면 되는데, 어플에 들어가면 이 이벤트를 보려면은 위에 홈에서 네, 세 번째, 어, 이벤트 배너를 누르면, 어, 칠월 이십오일부터 팔월 이십일일까지인데 친구 링크를 타고 들어가면은 친구 추천인은 천 원을 받을 수가 있고요. 현재 친구 추천 일 등은 최, 최민식 씨 아니죠? 네. <laughs> 어, 이 이벤트 공유 가능 기간은 팔월 이십일일이고 기간이 지나면 링크는 자동 만료가 되는데, 작심삼일 이벤트에 네, 피추천인이 들어오면 일단 해체 회사에서 오천 포인트를 넣어주고요. 어, 그 다음에 추천인은 천 원을 받고 삼 일간 세 번만 네, 열두 시 전에 네, 인증사진을 올리면은 초대 가능 친구는 신규 가입 회원 또는 삼 개월 이내 챌린지 이력이 없는 회원만 네, 초대가 가능하고요. 낮 열두 시 전에 일어나기만 하면 되고, 어, 삼 일 성공하면은 오천 원을 주고 한 번만 해도 천육백육십칠 원을 준다고 하고요. 작심삼일 챌린지는 초대를 받은 사람만 참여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링크를 타고 꼭 가입을 해야 되고, 네, 카카오 가입도 가능하고, 어, 이 사이트에서는 여러 가지 뭐 약 먹는 그런 챌린지도 있고요. 어, 뭐 기상하기 챌린지도 또 있고, 이 주 동안 삼백만 원짜리 네, 주 삼 일 삼 킬로미터 달리기, 네, 이런, 이런 챌린지도 있는데, 돈을 놓고 네, 뭐 탈락자들은 빼고 통과자들만 다시 돈을 <laughs> 나눠 먹는, 네. 진짜 속된 말로 돈 놓고 돈 먹기죠. 네. 어, 달리기는 팔월 일일부터 팔월 십사일인데, 네, 백 퍼센트 성공하면은 참가비를 돌려받고 성공 리워드 돌려받고, 팔십오 퍼센트 미만은 네, 참가비 일부만 환급되죠. 성공률만큼. 달리기 같은 경우가 그렇고요. 백 퍼센트 달성하면, 달성하면은 특별상금 천삼백만 원을 네, 엠빵한다는 특별상금은 백 퍼센트 대상이고, 네, 이거는 뭐 달리기 삼 킬로미터 이상 달리기고, 아까 전에 봤던 링크 타고 들어가서 삼 일간 챌린지 하면 오천 원 받는 네, 이벤트랑은 좀 틀리고요. 네. 어, 이 오천 원을 받으려면은 일단은 네, 링크를 타고 들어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삼 일간 사진을 인증을 해야 되고, 이벤트나 이런 게 점점 진화하는 것 같죠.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